Hi everyone, my name is Lucia.
My name is Lucy.
오늘은 이름을 맞춰라를 해볼 거예요.
아니요, 선생님 모른다.
이름을 맞춰라 맞아요.
아니야.
이름을 맞춰라.
아니야.
이름을 맞춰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피플레이스 친구들의 이름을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Let's go!
시작! 두구두구두구. 누군가요?
첫 번째 친구는 패티 플라칙입니다.
아, 그거 누군지 알아. 저 빨리 맞춰야지.
어디? 난 없죠.
예?
이 친구는 아주 귀여운 큰 리본을 머리에 쓰고 있어요.
고양이? 주세요, 정답을.
딴따란 딩동댕동 맞췄습니다. 계속 보여주세요. 얘 이름이 뭐라고요?
몰라요.
이름이 어렵긴 하네요. 패티 플라치킨입니다.
아, 해티.
칙. 병아리인가봐. 병아리라서 칙인가봐.
아닌데, 얘 펭귄이야.
펭귄이야?
어.
자세히 보여주세요.
펭귄 같아요? 아니면
자세히 보여주세요. 병아리예요.
펭귄이에요.
보세요. 자세히 날개 부분을 보면 펭귄이 아니라 병아리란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친구 나와 주세요.
모르겠다.
왜 돌려주세요? 걔는 계속 이쪽으로 보게 해주세요. 가까이 와주세요.
다음 나와 주세요.
가까이 와주세요. 내가 첫 번째로 불려줬거든요.
자, 그 다음
자고 있어요.
다음 선수입니다.
자, 두구두구두구.
오, 아주 귀여운 친구예요. 로얄 케이크. 와우, 맞췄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양입니다. 양이에요. 자, 복실복실한 양입니다. 제 머리에는 왕관이 있습니다. 보이죠? 하고 저는 귀엽게 리본이 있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얘가 가인이 쪽에서 첫 번째로 불러서 이렇게
세 번째 친구입니다.
두구두구.
키티팝.
키티파.
아, 얘 키티야.
뚜루루루. 와우, 정답입니다.
아니, 키티밥. 어딨어?
키티파 여기로 가야 돼.
말 그대로 키티팝.
아, 너 이름이 키티밥이야.
고양이 친구예요. 너도 좀 비켜줄래?
네.
미안해.
지금은
새로 왔으니까 보여줘야지.
야옹.
안녕. 아, 귀여워요.
저는 두 번째로 들어갔으니까.
지그재그로 보여줄래요? 어머, 난 안 보이잖아. 네 번째 친구는 드리미 홉.
잠자는
딩동댕동.
가, 가.
왜 가인이가?
자고 있어서 못 와요. 자고 있다고요. 말 그대로 드리미 홉스예요. 계속 쿨쿨 누워서 자는 아이예요.
자, 다시 자러 가세요.
얘는 앉을 수 있나요? 기대서도 자고 있어요.
아, 너무
계속 자요.
자기만 하는 친구였나봐요. 자기만 하는 친구였네요. 자, 만나서 반가워요, 잠자는 친구.
너의 친구야, 우리 엄마의 친구.
안 보여. 이쪽에 해주세요.
너는 이제 친구 아닌 거다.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
그런데 대답 잠만 자는데요?
네. 그런데 얘 머리 껴안고 자고 있는데? 약간 반달 모양의 베개를 벌써 다섯 번째 친구예요. 이 친구는요, 좀 되게 와일드할 것 같은 친구예요.
너 왜 왕관이 아, 누군지 알겠네.
누구 것 같아요?
아, 예.
맞아요! 그 친구예요. 생긴 것만 봐도 되게 와일드할 것 같죠? 얘 이름은 러비 캔털이에요.
딴따란. 안녕, 난 마리아. 만나서 반가워. 여기 다시 앉아야지.
아주 잘 보여요.
<laughs>
반가워. 여섯 번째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쌍둥이에요. 들으면 감이 딱 오죠?
짜란, 안녕.
네, 프리시어스 스위트였습니다. 아까 로얄 케이크하고 쌍둥이인
언니. 아니,
왜 그래?
친구예요.
언니. 안녕, 언니.
아, 얘 나 닮았네.
예, 내가 언니인지 동생인지 어떻게 알아? 친구인지 어떻게 하냐고. 같은 양인데 볼까요?
왕관이 살짝 달리죠. 하고 얘는 귀가 올라가 있고
네. 그냥 닮진 않았는데 같은 양이라서 쌍둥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딱 두 마리밖에 없는, 두 마리? 두 개? 아무튼 둘밖에 없는 양이에요.
쌍둥이 인양. 얘는 혼자예요.
귀엽죠? 주근깨가 돋보이는 프리시어스 스위트입니다. 네 명의 친구가 남아있는데요. 래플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람쥐예요.
헉, 어떻게 잘 알고 있네요.
만나서 반가워요. 다람쥐예요. 아야.
미안해요. 얘는 되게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예쁘다라는 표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제일 예쁘지.
맞아요.
이번 친구는 문번입니다. 문번이에요. 문번. 딩동댕동. 보라색이 참 예쁜 토끼 친구예요. 달토끼인가 봐. 그래서 문본인가 봐.
물론 다 요죠?
그러게요. 보여주세요.
안녕, 내 이름은 달려오징이, 아니, 문번이라고 해요. 왜냐면 문이니까 나는 원래, 한국말로 내 이름은 달토끼야.
달토끼요. 그라데이션이 되게 예쁜 친구네요.
네.
다음 친구, 두 명의 친구가 남았습니다. 이번 친구는요, 그리프트!
뭐야, 나
바로, 바로 같이 갈게요. 그리프트와
안녕하세요. 전 다람쥐예요.
굴셋 크라운.
안녕하세요. 전 다람쥐.
굴셋 크라운 주인님 어디 가셨어요?
싸.
같이 불렀는데
언니가 먼저 부르라고.
스마일을 해야죠. 다행히 똑같은 애들이 안 나와서요. 아쉽게 에디션 친구들이 안 나와서요. 나중에 에디션 친구들을 사지로 다시 10개를 다시 해볼 거예요. 그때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바이바이!
우리 친구들, 꼭 우리 기억해줘. 안녕.
바이바이!